생각이 들어요. 뭐 선생님이 더 힘들건 안 힘들건 그건 내가 알아서 하는 거고, 이렇게 했을 때 좀 더 완성이 될 것 같아. 음, 육십이 쪽부터 이제 문제를 풀 건데, 육십이 쪽은 이제 잘 할 것 같고, 어, 육십삼 쪽에서 한번 쭉 돌아보면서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야 되는 것들은 다시 한번 또 공부를 해볼게. 음. 자, 육십삼 쪽에 육십삼 쪽으로 가서 어, 자, 대표 유형 삼 번 이제 풀어볼 거야. 꼭 정리해야겠지? 꼭 정리해야 되는 거야. 일 번은 일 더하기 i 더하기 i 제곱 i 삼 제곱 뭐 i의 사 제곱 이렇게 해서 i의 이십 제곱까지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런 문제를 풀 때 우리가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면 되면, 어떻게 생각하면 편하냐면, 물론 일부터 규칙이 있는 거는 맞아. 자, 일부터 규칙이 있다고 생각해도 되는데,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i부터 규칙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 자, 보세요. 이 i는 i지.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잖아. i의 삼 제곱은 마이너스 i고, i의 사 제곱은 뭐야, 플러스 일이란 말이야. 그래서 i부터 i 세제곱, i, i부터 i 네제곱까지를 있는데, i 오제곱부터는 또 i로 반복될 거 아니니. 그럼 이거 뭐야? i랑 i 제곱과 i 삼 제곱, i 사 제곱을 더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빵 되는 거죠. 없어지는 거 맞아? 그렇게 된다. 그래서 물론 일부터 해도 돼. 일부터 해도 되는데, 일부터 하는 것보다는 요거 이제 지금 이 i부터 출발을 하는 게 더 규칙이 보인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게 일이 되고 이 파란색들은 영이 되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이십도 결국에는 뭐가 되겠어? 땅땅땅에서 이십도 결국에는 자, i의 이십, 음, i의 십구, i의 십팔, i의 십칠 이렇게 사로 나눠, 이게 네 개씩 묶어서 나눠 떨어지는 거잖아. 그치? 그럼 결국엔 이것도 이제 뭐가 된다? 이 부분도 영이 된다라는 거야. 그럼 답은 얼마나 되겠어? 답은 일이 되겠지.
음. 이해 가니? 그래서 i부터 이렇게 해라. 음. 어, 어서 오세요. 음, 땀 좀 식히고 일단 서영이는 오늘은 시험부터 보러 가자. 오늘 그리고 늦었으니까 늦은 만큼 좀 더 하고 가고. 자, 두 번째. 어, 두 번째 문제 보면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의 오십 제곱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봐봐. 이것도 자, 이렇게 뭔가 어떤 수의 거듭제곱이라는 거는 뭔가 규칙이 있는 거야. 그치? 그런데 우리가 자, 보면은 이거를 생각했을 때 계산 순서를 생각을 해야 돼. 계산 순서를 생각했을 때 이 뭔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뭐냐면 음, 나는 이런 식으로 한번 풀어보겠다. 어, 이런 풀이가 있을 거고 또 어떤 풀이가 있을까? 생각을 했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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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거 뭐야? 자, 나는 이거를 봤을 때 유리화를 하겠다. 그치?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어, 선생님이 봤을 때는 이렇게 유리화를 했을 때 만약에 유리화를 한다고 선택을 했을 때 이게 지금 어떻게 간단히 되는 느낌이야? 간단히 되는 느낌이 아니잖아. 그럼 요게 이제 이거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 이해가죠? 그러면 자, 해보면 자, 해볼게. 그러면 이거를 하면 자, 네, 봅시다. 그냥 해봅시다. 루트 이. 자, 이렇게 뭔가 막혔을 때 뭐라도 해보는 거야. 뭐라도 해봐야 되는 거야. 그게 이제 첫 번째 스킬인 거야. 고등부 문제에서는. 뭐라도 해봐야 돼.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이게 오십 개가 있는 건데 이걸 하다 보면은 첫 번째, 자, 첫 번째 거 풀면은 이분의 일 플러스 i 제곱이 되는 거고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있겠지? 어, 그러면 일 플러스 i를 제곱을 해봤어. 그러면 뭐가 되는 거냐면 어, 예, 일이고 이아이고 i제곱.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없어지는 거잖아. 그럼 결론적으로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게 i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서 이게 쭉쭉쭉 이렇게 있겠지. 맞아? 그러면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여기서 핵심은, 여기에서 이제 핵심은 뭐냐면, 어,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를 두 번 곱했더니 어떤, 뭐가 나왔어? i가 나왔잖아. 맞아요? 그치? 음. 그러면 이게 i가 나왔다라는 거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봤을 때 다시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의 오십 제곱을 구하라 그랬잖아. 그치? 근데 이거를 제곱했더니 i가 나왔다라는 거는, 이거는 자, 제곱을 하고 그 다음 뭐 해주는 거야? 이십오 제곱 하는 거잖아. 이십오 제곱 해주는 거잖아. 맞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떻게 풀리는 거야? 제곱을 해줬을 때 i가 되는 거고 이 i의 이십오 제곱 이렇게 풀리는 거야. 이해가니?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문제를 따라서 제곱 한번 해줬더니 어, 규칙이 있는 허수 i가 나왔다 이거지. 그래서 오십 제곱을 i의 이십오 제곱으로 바꿔준다. 그럼 i의 이십오 제곱은 역시 i의 사 제곱으로 바꿔주고 육 제곱이 되고 i가 되니까 이건 당연히 이제 i가 되는 거야. 이해가요? 가장 중요한 건 제곱을 했더니 i라는 숫자가 나온 거야. 그치? 그죠? 어, 수빈이 왔어? 일 마이너스 i분의 아, 지각하지 말라니까.
아, 저 아침에 열나가지고 헬, 헬스 갔다.
연락써? 아직, 아직 뭐지? 아픈 거 치유, 어, 회복 안 됐어?
네.
고생한다. 음, 수빈아, 일단은 시험 먼저 보고 오자. 어. 자, 그럼 이제 세 번째인데, 이것도 분명히 기본적으로 봤을 때 이거를 자, 어떻게 하다 보면 간단한 수가 돼야 될 거야. 이거를 이제 물론 이제 백 번 곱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치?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하다 보면 간단히 되는 건데, 어, 먼저 항상 이것도 결국에는 이거야. 음, 무슨 문제냐면 이거를 곱해볼까? 머릿속에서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이렇게 풀려는 생각이랑 어, 이렇게 풀려는 생각이랑 또 어떤 생각? 어? 유리화를 해볼까? 이렇게. 음. 그럼 이거는 이제 전체의 뭐야? 유리화를 한다면 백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해가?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자, 거듭제곱을 계산을 해볼지 아니면 유리화를 할지 생각을 해야 된다. 실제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푸는 거였어? 거듭제곱을 하다 보니까 어떤 규칙인 게 나온 거였잖아. 정리를 해야 돼. 문제를 보고 정리. 거듭제곱을 하다 보면 어떤 규칙인 수가 나온 거였는데 이것도 그러면 거듭제곱을 할 것이냐 아니면 유리화를 해볼 것이냐인데 아마도 이건 유리화를 해야 될 거야. 실제로 그럼 유리화를 해보면 뭐가 나오는 거냐면, 자, 이거 유리화 따라가서 해볼게. 자, 유리화를 해보면 음, 일 마이너스 i 제곱이 되고 합차에 의해서 유리화를 한다면 일 더하기 이 아이 플러스 i 제곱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전체의 그리고 백 제곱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유리화를 먼저 한 것 뿐이야. 그럼 유리화를 계속 정리를 해보면 뭔가 간단히 되는 느낌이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인 거고 요 둘이 없어지는 거죠. 이제 이 아이가 되는 거지. 이거의 백 제곱이다. 그러면 결국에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이가 되면서 i의 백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어, 이 경우에는 뭐 물론 거듭제곱해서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어, 거듭제곱해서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요 유리화를 했더니 이거 자체가 이거 자체가 i가 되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i의 백 제곱이기 때문에 이건 i의 사 제곱에 이십오 제곱이 돼서 일이 되는 거지. 이해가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어떤 고등부 문제에서는 문제를 봤을 때, 그러니까 하나의 방법으로 생각하려고 하면 안 돼. 뭐, 어, 무조건 난 유리화를 할래. 어? 아니, 이런 문제 무조건 그냥 한번 거듭제곱 몇 번 해볼래. 그게 아니라 둘 다 열려 있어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이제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어, 육십삼 쪽의 중간 부분 보면 꼭 알아두기 있잖아. 꼭 알아두기. 이런 형태. 어, 이런 것들은 하다 보면 이렇게 간단히 된다. 그래서 꼭 알아두기 보면 i 더하기 i제곱 플러스 i 삼 제곱 더하기 i 사 제곱 하면 영이라는 어, 아주 간단하게 정리가 된다라는 거. 한 번씩 봅시다. 그래서 일 플러스 이 아이의 제곱을 하면은 이 아이도 간단히 된다. 보여?
이걸 봤을 때 이런 거에 대해서 아무 감흥이 없으면, 아무 감흥이 있, 없으면 안 돼. 어? 간단히 되는구나. 어? 유리호, 이런 것들은 유리화하면 간단히 되는구나. 어? 이거는 제곱했더니 간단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자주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어디 보자. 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표 유형 오 번인데, 음, 네, 한 두 문, 세 문제 정도만 문제 풀고 이제 서영이가 문제 풀어볼 거야. 어, 그리고 당연히 모르겠으면 또 얘기해야 돼. 자, 육십오 쪽에 대표 유형 오 번 보면 알파가 일 플러스 이 아이고 베타가 삼 마이너스 i야. 그랬을 때 알파 베타 알파 베타가 알파 바 베타 알파 베타 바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이 문제를 보는 순간 이제 하수는 알파에다가 일 플러스 i를 넣고 베타에다가 삼 마이너스 i를 넣어서 푸는 거야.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풀면 안 되고 먼저 얘를 봤을 때 식을 정리를 해. 자, 식을 정리할 생각을 해야 돼. 무슨 말이냐면 어 무슨 말이냐? 어디 보자. 알파 베타랑 알파 바 이렇게 묶어주고, 어, 그 다음에 요 두 개를 봤을 때 아니구나. 잠깐만요. 어디 보자. 이 식을 봤을 때 이제 어떻게 정리해주면 되냐면 알파로 이제 한번 묶어줄 생각을 하고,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알파 바로 묶어줘 볼게. 이해가지? 음, 그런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러면 알파로 묶는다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베타 더하기 베타 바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알파 바로 묶는다면 뭐야? 또 베타 더하기 베타 바가 되는 거지. 맞아? 그럼 이거 이제 인수분해 하는 것처럼 베타 더하기 베타 바로 묶어지는 거고 알파 더하기 알파 바가 된다. 그러면 자, 이거 뭐야? 어떤 복소수인데 복소수랑 켤레복소수랑 더하면 간단히 된다? 그렇지 않는다. 간단히 된다. 켤레복소수 하면 간단히 된다. 실제로 이것들 더하면 뭐가 되는 거야? 자, 기초니까 베타가 삼 마이너스 i야. 그럼 베타 바는 삼 플러스 i. 그래서 앞부분은 육으로 간단히 되는 거지. 아, 알파는 일 플러스 이아이고 알파 바는 일 마이너스 이아이니까 뒷부분은 이로 간단히 돼서 답은 십이로 이렇게 간단히 된다. 일, 이 다 넣으면은 이제 계산 지옥에서 빠지는 거죠. 식을 먼저 정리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지. 쭉 훑어볼게. 쭉. 음. 음. 이해 가니? 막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인수분해해서 계산해라 이 말이었던 거죠. 이 의미였던 거지. 음. 그 다음 문제 풀어도 되겠어? 문제를 푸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개념 설명이야 지금도. 자, 유형 구분도 Z제곱 그 다음에 Z바의 제곱을 보는 순간 어떻게 생각해야겠어 서영아? 대입해야겠어? 아니면 이 식을 간, 먼저 정리를 해야겠어?
정리가
정리를 해야겠지. 그치? 대입할 생각하면 안 돼. 그럼 요거 보는 순간 어떻게 정리해야 돼? Z, Z 바의 제곱 곱셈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이 Z, Z bar. 이해가? 그러면 제곱을 먼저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합한 다음에 제곱을 하는 게 훨씬 편하겠지. 이렇게 곱한 다음에 곱하면 훨씬 편한 거고. 느낌이 와. 그런 거지. 훨씬 더 빠르게 풀 수 있다. 이해가죠? 이 정도로만 하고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갈게. 어, 불현듯 선생님이 너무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도 선생님 경험상 또 설명을 또 자세하게 설명해줘야 되는 것 같아. 자, 육십육 쪽 대표 유형 육 번 보면 자, 유형에 대해서 전부 다 설명해 줄 테니까 머릿속에 담아보고 또 남은 시간 동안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줄 테니까 자기 마음껏 공부해봐. 지금 같이 풀고 있는 거지? 자, 유형 육 번 보면 이거는 보는 순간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서영아, 이거는 뭐야? 이게 지금 굳이 말하면 뭐 이걸 뭐라 그래야 될까? 음. 에구 에구구 에구구 에구구. 이거를 보는 순간 이 두 개를 딱 봐야 돼. 두 개를 봤을 때 아무 생각이 없으면 안 돼. 얘 이거를 보는 순간 이거 허수식이구나. 그치? i가 있으니까. 어? 근데 여기를 봤더니 이거는 뭐야? 어? 뭐야? 어? 이건 실수식이네? 그치? 그래서 어? 허수식이 허수식을 알려주고 실수식을 물어본 거야. 어, 마치 우리가 일 차식을 주어주고 분수식을 물어봤던 것처럼. 그런 경우랑 똑같아. 그러면 이 허수식을 뭐를 어떻게 바꿔줘야 되냐면 우리가 이제 실수식으로 바꿔줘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주면 좋냐면, 자, 이, 이 허수 부분만 따로 변으로 분리해버리고, 어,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실수로 표현된 부분은 이렇게 놔두는 거야. 물론 선생님, 아무튼 이렇게 i만 따로 놔두는 거야. 그리고 나서 제곱을 해. 제곱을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우변을 계속해서 문제를 풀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어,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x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가 i제곱이 된다라는 거야. 결론은 이런 실수식이 나오게 되는 거지. 그러면 아마 떠 있을 거야. 안 떠 있는 거 같죠? 그러면 저걸로 만들어 줘 볼게. 음, 뭐, 무슨 말인 거냐면, 자, 그러면 요거를 이, 이게 결론인 건데 이거랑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봐봐. 어? 그러면 뭐가 보여야 되냐면, 자, 두 배를 곱해. 응? 뭐야? 세제곱이야? 음. 그러면 자, 이게 곱차식이잖아. 그러면 얘를 선생님이라면 이엑스로 나눠볼게. 이엑스로 묶어볼게. 어, 왜냐면 이 x제곱을 찾으려고. 어찌됐건 이엑스로 묶어보면, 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여기까지 해야 되나? 어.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놔둘게. 이해가? 그러면 그리고 나서 보면 뭐가 보이냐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떴잖아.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여기도 떠 있잖아. 이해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는 얼마야? 이항해서 하면 마이너스 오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고차식이 간단하게 되는 거야. 이런 형태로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그러면 정리하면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십일 엑스 더하기 사가 되고 정리가 돼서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가니? 이건 이제 쉽게 정리가 되잖아. x 어디 있어? 찾아보면 이 마이너스 i 맞아요? 육 마이너스. 이게 편한 거지. x의 이 마이너스 i를 세제곱하고 이 마이너스 i를 제곱하고 그런 생각하면 안 돼. 알겠지? 어, 이제 그런 유형의 문제다. 음. 이해가요? 그리고 뭐였어? 대표 유형 육 번까지 했지. 그리고 마지막 대표 유형 팔 번. 일단 쭉 설명하고 여러분 문제 풀면서 안 되는 것들은 그때그때 선생님이 또 개념적으로 설명할게. 이거는 이렇게 푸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푸는 거야. 저거는 저렇게 푸는 거야. 이렇게. 여러분이 머릿속에 저장해놨다가 올바른 방법으로 푸는 거지 막 노가다 하는 거 아니야. 고등, 특히 고등과정은 빨리 빠르고 정확하게 풀어야 되는데 그게 노가다로 빠르고 정확하게 풀면 상관이 없어. 근데 노가다를 하고 있는데 엄청 오래 걸려. 예를 들자면 대표적인 예가 그거지. 모든 문제를 직접 나눗셈으로 푸는 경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 그러면 그건 잘못 풀고 있는 거야. 그런 순간 이제 여러분 시험 상황에서는 시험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수학이 어, 점수가 안 나와요. 일 번. 자, 이제트 마이너스 제트바가 삼 플러스 육 아이가 된다. 이거야. 이런 문제는 어, 쉽게 생각해서 자, z를 a 플러스 비아이로 놓고 z바를 a 마이너스 비아이로 놓아서 실수는 실수끼리 계산하고, 자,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을 하면은 이제 문제가 풀리는 거예요. 문제가 풀리는 경우다. 그래서 실제로 계산하면 이에 a 플러스 bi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비아이는 삼 플러스 육 아이. 자, A, 선생님 A, B 둘 다 있잖아. 절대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 자, 무슨 말이냐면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는 허수끼리 해서 각각 삼이 되고 육이 되기, 육이 되기 때문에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이렇게. 그래서 그 문자가 두 개 있다고 해서 당황할 필요가 없어. 하나의 문자는 실수에서 정리가 되는 거고 또 하나의 문자는 허수에서 정리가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어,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풀어도 된다는 거야. 그러면 a는 삼이고 b는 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이해가죠? 그래서 잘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기본적으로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풀어라. 그게 간단해 보이면. 그런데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풀었는데 간단히 안 돼. 그러면 z 그대로 놓고 푸는 방법도 있어. 요런 방식. 대표적인 경우가 이거죠. 이거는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풀면 더 복잡해지겠지. Z 그대로 놓고, 이거는 이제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 이제 풀었을 때 좀 더 간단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정리돼. 그래서 어, 복소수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 당연히 이제 모를 수 있는 거고, 어, 그러면 음, 서영이는 여기까지 정리하고 좀 십 분 쉬고 또 복소수 문제 풀어보자.